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전라도 돌산 고들빼기 김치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아삭한 식감과 풍성한 맛의 조화, 지금 55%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세요. 1kg 넉넉한 용량으로 밥상의 행복을 더하세요. 4위입니다. 여수 나래식품의 전라도 고들빼기 김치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아삭한 식감과 풍미 가득한 1kg 고들빼기 김치를 36% 할인된 특별한 가격 18,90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맛과 정성을 가득 담았습니다. 3위입니다. 싱싱한 생 고들빼기, 지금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1.3kg 또는 5kg 용량으로 입맛 돋우는 건강한 밥상을 완성하세요. 맛있는 고들빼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기회. 2위입니다. 싱그러운 남해 햇살 가득 머금은 꼬들빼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삭한 식감과 쌉쌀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햇 생고들빼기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39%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밥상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여수 돌산의 해풍 맞고 자란 노지 고들빼기. 아삭한 식감과 쌉쌀한 풍미가 일품이에요. 1.5kg 넉넉한 양을 27% 할인된 특별 가격에 만나보세요. 싱싱한 고들빼기로 건강한 밥.